용내레미 봄 마종옥. 지천의 야생화가 겨울바람을 쉽게 눕힌다. 시영, 찔레, 칡새순이 앞다퉈 나오는 새순도 동네 어귀 가시덤불까지 손닿은 곳곳마다 만발이다. 밀가루 한 포대 뿌려놓은 듯 찔레꽃은 봄이 기쁠 소냐 지화자 좋다 하했다. 산둘레로 꽁꽁 묶인 마을. 봄꽃들은 얼크렁 덜그렁 봄맞이로 떠들썩하고 하늘은 늘 파랬다. 논두렁 밭두둑 소스라니 봄바람은 동네를 깨웠다. 군데군데 봄볕이야 만발이야. 봄마중 나온 어린 친구들은 평평한 바위를 쓰다듬으며 나란나란 봄빛을 캐며 바위 위에 시영을 수북히 쌓고 슴슴한 맛 즐겼다. 슴슴한 맛이 꿀맛인 줄만 알았다. 시영을 꺾으면 구멍이 뻥뻥 뚫린 그 시영은 최상급이야. 오후 햇살 흐뭇했다. 칡넝쿨은 야무지게 얼싸안고 있고 그건 한 마음이라.